<laughs> 빵빵.
붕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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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붕붕붕붕붕
부릉부릉. 부릉부릉. 아,
붕붕
빵빵.
붕붕붕붕
어, 선교원에 있는 그거는 이렇게 발로 밀면 되는데 밀어지지가 않아.
붕붕붕
<laughs> 아, 아파. 발등에 떨어지면 아플 거예요. 어, 왜 던지지? <laughs> 그런 눈으로 쳐다보잖아.
붕붕붕 붕붕.
그거 탈 거예요. 오, 코끼리, 코끼리 탔어요. 코코. 코코야 탔어요? 근데 코코야가 밀어도 안 밀려요? 코코야. <laughs> 어, 이제 담아서 정리해.